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애니서 캐릭터 성별 맞추기 퀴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그래도 애니를 좀 본 입장으로서 그래도 아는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물론 이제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양해 부탁드리고, 어, 이거는 이제, 이제 생물학적 성별입니다. 남자한테 남자, 여자한테는 여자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보통 오토코노코라고 이제 여자 같은 남자가 있거든요, 캐릭터가. 어, 그거를 맞추는 건데, 어, 이게 좀 유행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얘는 여자 같은데? 아, 남자였어, 얘? 아, 도검나무 하나마루, 남자, 미라데 토시로. 와우, 몰랐네. 임은 여자겠지, 임은? 이거는 남마, 이거는 뭔가 반전 같은 거 있을 것 같아, 뭔가. 아무리 그 어깨가 넓더라 해도, 그래도 뭐, 근데 여기 양복 입은 거 중에서 어깨가 좀 넓은 거 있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현실, 그 현실에서도 약간 좀 양복 입으면 어깨가 좀 넓어 보이는 게 보이거든요. 설마 여자겠어? 와우, 여자네. 루팡 삼 세? 야, 이거 들어본 적이 있는데 안 봤다. 어, 여자 레이디 조. 와우. 시크한 누님이네. 아, 이건 남자다. 이건 딱 봐도 남자야. 역시 여자 알았어. 야, 이렇게 뭔가 부끄러워하고 이렇게 딱 저기 저기 딱 손을 가리고 이런 모습 보면 딱 봐도 그렇지. 게다가 체형 봐봐. 체형만 봐도 뭔가 딱 봐도 남자 같지 않냐? 남자 츠바사 네 명은 각자 거짓말을 한다. 오, 이런 만화 있구나. 어? 뭔가 초커도 있고, 어, 근데 뭔가 역해 같기도 하고 뭔가 약간 대놓고 하는 느낌이랄까? 맞네. 야, 역해하고 대놓고 하는 게 맞네. 윈터 에그 프라이어리티 여자 카와이 리카. 와우, 이름답게 귀엽네요. 아, 이건 남자입니다. 이거 딱 봐도 남자예요. 얘 역시 하죠. 이거 그 레디어 제가 좀 본 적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아는데, 남자 펠리스 아가이. 아, 제가 이거 남캐 하는 걸 알았어요. 와, 역, 고양이 주제에 귀여운 느낌이랄까? 음, 뭔가 곱상하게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뭔가 가슴이 좀 그렇다. 남자야, 설마? 아, 아니네. 도쿄 레이븐스, 스, 스키미아토 나츠메. 오, 도쿄 네미, 레메전스인가 그거 알고 있는데 레이벤스가 있네. 어, 잠깐만, 저 목적 보니까 뭔가 남자 같다. 내 여자다. 뭔가 약간, 뭔가 약간 뭔가 목적 보고 나서 아는데, 물론 이제 여기 부분도 있지만, 어, 후르츠 그 바스켓, 소마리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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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뭔가, 어, 역해 같기도 하지만 뭔가 털털한 느낌이 있단 말이지. 뭔가 대놓고 여기 털털하면서 뭔가 이렇게 대놓고, 어, 이렇게 머리를 딱 길게 막 굵게 하는 거는, 어, 많이 없을 텐데. 한번 남자 해보죠, 한번. 한번 도박 썩어입니다. 하나, 둘, 셋! 역시나 여자였다. 사운대장 소녀의. 야, 근데 소녀가 아니라 소년 아니에요? 오니가시마 히카루. 오. 야, 근데 이름이 히카루면 남자긴 하다. 어, 남자예요, 이거는. 역시. 블랜스 제가 봤거든요. 이 칸자키 히데이가 약간 좀 그 목소리가 이제 좀 여성적이 하다가 갑자기 긴장하거나 그러면 사투야 겸 남자 목소리가 확 나와요, 갑자기. 뭔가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이러다가 갑자기 아니 이렇게 하는 것도 있거든요. <laughs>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남자다 이거는. 여자다. 뭔가 대놓고 뭔가 더 왼쪽 보는 거 봐요, 이거. 이거 뭔가 눈치 보는 거거든요. 게다가 홍조까지. 게다가 또 뭔가 곱상한 느낌이면서도 약간 뭔가 좀 그 감이 있어요. 큐티클 탐정 이나바, 오, 사사키 유타. 오, 야, 딱 봤네. 이건 여자지. 이건 딱 봐도 여자 같아. 아, 아이돌마스터 사이드엠이었어? 와, 아이돌마스터 사이드엠 두 번 적 있긴 한데, 와, 여장한 거였어? 와, 몰랐네. 미즈시마 사키. 와, 여장했었어? 몰랐었네. <laughs> 에이, 그래도 여자겠지, 이거는 아마도. 역시나 이건 뭔가 딱 봐도 여자 같았어. 후트그 바스케, 호마스코, 소마키사. 꽃, 뭔가 약간 남자가 여기 넥타이 메고 있고, 뭔가 여자의 여기 문 봐서는 여잔가? 역시나 뭔가 딱 받았다. 뭔가 교복을 딱 보면은 뭔가 여기 차이가 있어요. 얘는 뭔가 넥타이 하고 있는데, 어, 얘는 뭔가, 얘도 뭔가 약간 이런 식으로 복장되어 있어. 뭐야, 선배 반전이야, 뭐야? 보통 남, 여자가 이거 하고 남자가 이거 아니었어? 이것도 뭐야? 한다군 테너지 사왔고. 에이, 여자겠지, 이거는. 뭔가 딱, 어, 바니타스 수기, 크로에 다프세, 어. 어, 뭔가 남자 같기도 하고, 뭔가 눈 보면 여자, 눈이 좀 큰 것 같은데, 뭔가 남자, 남자치고는. 어, 설마 여기 또 봐야 하는 거야, 설마? 야, 만약에 이거 역캐, 이거 역캐다? 진짜 레전드다.
야, 역이었어 이거. 이게 뭐야. 마이아 홀리 사토시즈. 역해지 이건 안 봐도. 음, 후르츠 바스켓 혼다 토오루. 이건 딱 봐도 여자죠. 어? 여자 아니야 얘? 와, 남자였어. 마이아 홀리. 어, 이 마이아 홀리였어요, 너 이거? 사, 사로 마리아? 어, 핑크핑크한 게 좀 많이 있다. 특히 뭔가 약간 오토코노코는 뭔가 핑크핑크한 것도 있는데, 물론 핑크핑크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브릿지 같은 경우도 이제 뭔가 남, 그 파란색 계열 입는 것도 있고, 이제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어, 무조건 핑크하고 다 남자인 건 아니에요. 음, 뭔가 곱상하게 앉아있는 거 봐서는, 어, 여자간가? 맞네. 뭔가 곱상하게 앉아있는 거 보니까 막 여자 맞네. 보통 남자 같은 경우는 곱상하게 앉아봤자 좀 티가 나는데, 이건 딱 봐도 티가 난다. 노라가미, 에비스 토구쿠, 메이드복 입고 있네. 어, 얘 여자야 남자야? 여잔가? 야, 이건 여, 남자였어? 와, 여자가 이러, 아니 남자가 이렇게 예쁠 수 있겠네. 유가조 나나나의 메간 대장금 호시노 다르크. 다르크가 뭔가 잔다르크 같은 느낌이랄까? 이건 여자지. 뭔가 딱 봐도 여자 같아. 음, 골든타임 오카치나미. 나 여자 아니야 얘? 어, 역시나 여기도 많았네. 시트러스 미즈스야 마, 마오리 마츠린가? 어. 어, 이거는 뭔가, 어, 근데 뭔가 여기 뭔가 좀 이상. 자, 너하고, 어, 남자 망했습니다. 야, 이걸 맞춰보이네. 근데 남자가 저렇게 여기 날씨할 수 있냐. 네. 미군 블랙 컴퍼니 남자 란가. 음, 근데 역해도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도 있기도 해서 여자 한번 해볼게요. 맞네. 아라카와 언더 더 브릿지 마리아. 어, 뭔가 다리가 얇아. 보통 다리가 얇은 거 뭔가 약간 평평해. 남잔가? 맞네. 아이츄 오이카와 모모스케. 와우. 난 다리 보고 맞췄다. 이건 여자겠지. 음, 이건 딱 봐도 여자예요. 흔해 빠진 직업으로 세계 최강. 뭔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유해. 어, 여잔가? 남자였어. 현시연, 하토켄지로. 아니, 남자가 이렇게 곱상하게 돼 있는 것도. 어, 얜 남자 교복도 있네? 음, 핑크머리고. 뭔가 키 큰단 말이야. 뭔가 키도 크고.
그러면 남잔가? 와, 여자였어? 와, 싸움 매당 소녀. 아, 그거구나. 거기 애가, 아니, 아, 그 여자애는 그 남자고, 얜 남자애인데 여자, 이런 거냐? 와, 이런 반전도 있다니. 나가야마 히나코. 어, 남자, 이거는 남자. 어, 맞네. 프린세스 코레트 이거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어, 얘 유키. 근데 여자친구, 남자친구 진짜 여자 같잖아. 야, 이거 핑크냐, 얘는. 어, 뭔가 곱상한 느낌이 한데, 음, 이거 여자인가, 남자인가? 남자 해보죠. 어? 이게 맞네? 히메코토, 아리카와 히메. 와, 히메? 이게 진짜 그거구나. 진짜 오토코노코 진짜다. 아, 이건 여자야, 이건 여자. 다리만 봐도 여자인데 뭘. 역시나 청춘 기관총 타치바나 호타루. 아니, 이거 딱 봐도 뭔가 좀 느낌이 있어. 이건 여, 여자 같은데. 어, 블랙라군 파이어아 이글레시아스. 이건 뭔가 딱 봐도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 이것도 여자겠지 뭐. 이것도 여자지 맞지. 이렇게 복장하면은 뭔가 좀 남자가면은 뭐지. 이세계 마왕과 소환 소녀의 노예 마술 렘 가레우. 이것도 여자 아니야 이것도? 아, 뭐야, 남자였어? 회장님은 메이드 사마. 설마 그 메이 그 사, 그 회장님이 이분이요? 토도 아오이. 설마. 아, 이거 본 적은 있습니다만 물론 만화는 안 봤어요. 그냥 리뷰로 봤었는데, 어, 이거 남자입니다. 이건 딱 봐도 남자예요. 맞습니다. 이거는 특히 도계자를 부탁해봤다. 이건 대체 어, 뭘 보여주고 싶어서 만든 만화인지 모르겠어요. 뭐, 뭐 도계자로 뭐 하는 것 같은 거 있는데 그거는 수위가 높아가지고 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관심 없는 거였어요. 한타마. 야, 타마네. 뭐 역해 같다 뭔가. 어, 뭔가 역해 같기도 한데 눈썹이 뭔가 단순해. 남잔가? 와우, 이걸 맞춰버리네. 이게 눈썹을 맞춰버리네. 야한의 양은 알 수가 없어. 야하이란. 아, 뭐야. 그 얘 양이 얘야 설마? 모르겠네. 여자지 이거는. 뭐야, 이건 여- 남자였어? 와우. 반전. 노래 왕자님 스기미야 링고. 어, 뭔가 약간 복장도 이거, 어, 뭔가 간부 같아. 뭔가 복장이. 뭔가 어디 마왕의 간부 느낌이 있어. 난 그게 제일 좋은데. 왜냐? 깐지나요 이게. 특히 주인공도 뭔가 이렇게 깐지한 복장 입으면 정말 멋있거든요. 어, 아무튼 일단은 어, 얘는 남잔가? 여자네. 아, 잘못했다. 내가 잘못 말했다, 이거. 여잔가 했는데 잘못 말했네. 문제아들이 이 세계에 온다는 모양인데요. 페스트. 페스트? 설마 그, 그거, 어, 이거 세일러문인데, 이거? 세일러문 체인데? 뭔가가 부끄러워하는 모습 보니까, 설마. 역시나, 남자가 이렇게 예쁘다고. 미소녀 전사 세일러문, 남자 피씨아이. 와, 뭔가 포스 있다. 뭔가 포스가 있어 보여. 어, 근데 특히 양복을 입으면 뭔가 좀 이게 티가 나, 티가 나기 어렵단 말이지. 이게 캐릭터가. 어, 원래 그 어깨가 넓어져가지고. 음, 어, 뭔가 남성성 느낌이 한데, 뭔가 얘들보다는 좀 나이가 좀 젊어 보인다. 굉장히 좀 젊어 보여요. 어, 설마 여잔가? 설마 이거 반전 요소 있는 거 아니지? 야, 반전 요소 있었네. 와, 진결거인? 와, 진결거인이었구나. 이름은 엘레나. 오, 진결거인이네, 이거. 신기하네. 에, 이건 여자지. 뭔가 딱 봐도. 음, 스트라이크 더 블러드, 미나미야 나츠키. 약간 고수의 복장 입었다고 뭐 남캐다 뭐다 이건 아니고요. 물론 이 남캐도 고수의 복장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 아, 남자예요, 이거는 딱 봐도. 왠지 아세요? 저 얼굴 보면은 뭔가 약간 각진 느낌이 있죠. 게다가 심지어 뭔가 옛날 복장인데 그 옛날 남자들 보통 머리도 기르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거를 또 반영한 거 아닐까 싶은데 한번 보죠. 역시나 하리카라 씨가 간다. 후지레다 란마루. 와우. 란마루라는 이름이 뭔가 남자 느낌이 한데 특히 남자, 일본 남자 그거 캐릭터가 약간 이렇게 좀 곱상한 느낌도 있긴 했는데. 아, 이건 남자입니다. 이건 내가 본 적이 있어요. 야, 해커돌, 해커돌 삼 호. 이게 뭔가 거의 청소년이 뭔가 여장한 느낌이야. 이 남자예요, 얘 또 남자. 어, 얘는 또 알죠? 히데요시. 바보와 시험관 소환수 이거는 드문도 있고, 키노시타 히데요시 이거는 드문도 있죠. 이건 뭔가 딱 봐도 보여. 음, 뭔가 여성 느낌이긴 한데 뭔가 약간 도도해 보인다. 굉장히. 게다가 또 뭔가 날카로워 보이고, 뭔가 여기, 여기 부분이. 음, 특히 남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리는 방식이긴 한데, 어, 남캐야? 맞네. 히타카 돈코츠 라멘즈, 린 시안밍? 오, 이건 요리 만화인가? 뭐 이름이 뭔가 돈코츠 라멘즈야. 여자죠, 이거는. 이건 뭔가 딱 봐도. 어, 이거는 뭔가 딱 봐도 여자야. 내 뇌 속의 선택지가 학원 너무 코미디어 전력으로 방해하고 있다. 이건 또 뭐야, 이거는. 무슨 제목이 이래.
유키하라 후라노. 이건 뭔가 딱 봐도 여자 같은데? 뭔가 아무리 어깨 넓어도 뭔가 더 날씬한 거 보니까. 맞네. 뭔가 딱 봐도 보여요, 이거는. 아무리 뭐 이런 표정 짓는다고 해도 역해도 이렇게 복장도 있어가지고. 만화가양 어시스턴트랑 오토스나 미아리. 어, 이 남자예요, 나, 나. 이거 어떻게 맞춘지 아세요? 메이드 어비스이기 때문이죠. 메이드 어비스가 약간 좀 남키가 좀 너무 진짜 귀염귀염하게 그렸어요, 이거. 제가 그래서 압니다. 어, 마르크르크. 어, 이거 나 남자야, 이것도. 아스터포죠. 페이트에 있는. 제가 이거 압니다. 이거 여자 아니야? 뭔가 딱 봐도 복장이 뭔가 좀 딱 붙어있는 거 봐서는. 맞네. 오르텐시아 사가, 마리우스 카스테이트. 뭔가 부자연스러워, 남자야. 맞네. 복장이 뭔가 부자연스러워, 뭔가. 남자 바타르, 잔다르크와 연구의 지사. 오, 올리시스. 와, 나 삼십구 개 맞았어? 오십 개 중에서? 와, 이걸 맞추나? 야, 나, 뭐야. 나 어떻게 맞춘 거냐, 이거를? 물론 몇몇 개는 아는 거 있다고 해도 이렇게 잘 맞출 수가 있었나? 음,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뭐, 전 놀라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냥, 아, 오토코노코나 하면서 그냥 넘겨버리는 게 많거든요. 왜냐? 하도 많이 박아가지고. 뭐 아무튼, 그래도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봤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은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 안녕.